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제가 오늘 한 주제는요, 돈을 어떻게 많이 버냐, 예, 그게 주제입니다. 나만의 특기 한 가지만 가져도 세상에 살만하고 돈 버는데 문제가 없어요. 간단하게 오늘 그 10분 내로다가 제가 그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물론 돈 버는 사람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, 뭐 삼성이나 큰 기업체를 갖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, 자기가 뭔가 하나 개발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, 뭐 식당 영업을 뭐 크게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하지만 온 분야가 많지만요, 그 중에서 자기 한 가지, 아주 한 가지 진짜 주특기, 자기만의 남들이 안 하는 거, 남들이 도전조차 안 하는 거, 그 분야로 가면은, 아니면 도전을 하더라도 그 몇 명 되지 않는, 예, 나만의 독특한 그 한 가지만 갖고선도 돈 버는 방법이 있다는 거를 한번 공감하시기 바랍니다. 가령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 카드 한 번 갖고 나왔습니다. 내가 예를 들어서 시범 한 번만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카드에는 A자 제가 하나 뽑았고요. A자 두 장, K자 두 장을 한번 뽑아봤습니다. 이 A자 두 장, K자 두 장을 아무리 섞어도 이거를 웬만한 사람 찾아낼 방법이 없어요. 이걸 배우지 않은 사람, 아니면 매직을 하는 사람들 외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굉장히 신기하고 마술 나오면 아, 대단하다 그러는데, 사실 그건 전부 다 속임수 아닙니까? 자, 세상에는 전부 다 속임수입니다. 어떻게 보면요. 어떻게 보다 보면 나중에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. A, A, K, K 나왔습니다. 그죠? 지금 제가 어떤 뭐 기술을 보인 것도 아니고 중간에 여러분들이 보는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섞었을 뿐입니다. 그리고 길이 많이 해요. 여러분 절대 어디 가서 도박을 하지 마세요. 도박은요, 집안과 국가가 다 망하는 길입니다. 그래서 카지노, 특히 카지노 같은 데 가면은 그 다 뭐 집안 거덜내고 뭐 했던 사람 많지 않습니까? 그것처럼 도박을 해라는 게 아니라 이러한 나만의 한 가지 기술만 갖고 마술을 다 써먹어도 돈벌이가 돼요. 이것도 돈벌이가 돼요. 왜? 이 기술을 가르쳐주면서 노하우를 공짜가 없지 않습니까? 가르쳐주는데 소정의 대가를 받고 이 기술을 팔면 되는 거예요. 뭐 어떤 기술이든, 밥솥 만드는 기술이든, 삼성에서 만드는 그 IC칩이든 휴대폰이든 모든 게 자기만의 노하우가 있지 않습니까? 그거 가르쳐줘요? 그거 절대 안 가르쳐주잖아요. 대가를 주고 그 제품을 사지 않습니까? 자, 이렇게 우리가 돈을 버는데 자기만의 노하우, 아주 간단한 것부터 내 기술만 개발을 하면 돈 벌 길은 얼마든지 널려 있다는 거예요. 아무리 이렇게 쳐도 이거 어떻게 알겠어요? 이거 어디인지 어떻게 알겠어요? 그렇지만 내 손에서 놀아요. 근데 안 보고선도 하나, 둘, 셋, 네 개 보면 A, A, K, K 나오잖아요. 그렇다고 전부 다 A, A, K, K만 여기 있냐? 안 그렇지 않습니까? 일반 카드예요. 똑같아요. 여기에는 아주 섬세한 나만의 뭐랄까, 조작을 해놨다 그럴까요? 이게 자석으로 빨려가는 게 아니고 <laughs> 어떤 사람 자석이 있지 않냐, 여기 표시가 돼 있지 않냐. 전혀 남들이, 물론 표시는 돼 있죠. 그렇지만 남들이 모르는 표시, 알 수도 없어요. 가르쳐주기 전에는 이건 내 손에서 놀아요. 자, A, K, A, A. 자, 이런 식으로 제가 오늘 카드를 갖다가 물론 알려드리는 것도 좋지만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. 이렇게 한 가지만 자기가 개발한 걸 갖다 아이디어 하나만 있으면 세상을 다 주무르는데, 내가 돈을 많이 얼마 정도가 내가 목표입니까? 그냥 먹고만 살면 된다. 아니면 빌딩은 한 채 갖고 있어야 되겠다. 사람마다 다 취향이 틀리겠죠. 그렇다고 돈 많은 사람이 거저 돈을 줘요? 베푸는 사람 많아요? 물론 일부 자기 자선사업하고 하춘화씨라든가 연예인이라든가 이런 분들 베풀죠. 사실 저도 많이 베풀지 못해요. 하지만 돈 버는 것만큼은 자신 있다는 저도 사실은 그렇게 돈을 많이 모으진 못했어요. 하지만 이제부터 돈 쓰는 것보다 버는 거에 대해서 집중을 할 겁니다. 저도. 왜? 그동안 이 광고라는 거, 광고 비용 때문에 아까워서 그런 거 못했지만, 이제 유튜브가 있잖아요. 나만의 광고할 수 있는 거. 내 구독자가 많아질수록 수입이 되고 거기서 파생되는 물건들도 팔 수가 있고, 하다못해 이것도 팔 수가 있어요. 이거요? 아니, 내가 이렇게 본다 해서 이거 무슨 자예요? 보여요? 안 보여요. 이거 아무것도 안 보여요. 뒷면이니까. 이거 10 맞아요? 10 맞죠? 예, 10입니다. 예, 빨간 색깔 10. 자, 이거는 빨간 색깔 Q입니다. Q. 맞죠? 자, 이렇게 아주 돈 버는 게 간단한데 진짜 힘들게 버시는 분들 많아. 왜? 대학교 나오고선도, 서울대학교 나와고선도 노가다에서 일하는 사람도 다 봤고요. 배 탄 사람도 있어요. 외국인들 와서 배 타고, 한국 사람 배 타고 멀미나고 어지럽고 하지만 배 탄 사람들 많아요. 자, 우리가 인생을 사는데 너무 돈만 쫓아다니면 돈이 어떻게 돼요? 도망가지 않습니까? 자, 돈 버는 건 방법은요, 그 사람들은요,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은 가만히 앉아서 전화 한 통화로 돈 오는 곳에 그물을 쳐놓고요, 돈이 일리 들어오도록 그냥 유도를 해요. 돈이 쓸어 담죠. 정치인들 뭡니까? 다 그게 자기만의 그물을 쳐놓고 돈을 쓸어 담아요. 왜 국회의원이 되려고 그러고 대통령이 되려고 그러고 다 왜 그러는 거예요? 돈은 이미 많이 벌었지만 더 큰 돈 벌거나 아니면 명예, 또 기타 자기 친인척, 뭐 대통령이 되고서 그것도 모자라고 자기 친인척들 배 채우고. 자, 지금 여러분들 그 고시텔 한번 가보신 적 있습니까? 고시텔 가보면요, 침대 하나 딸랑, 그 다음에 저 식기도 공동으로 쓰고요, 세탁기 공동으로 써요. 그게 대부분의 그 대한민국 전체 고시텔이 아마 30만 원 안팎에서 아마 그 방 하나 줄 겁니다. 내가 보고서 놀랐어요. 거기서도 자보기도 하고 해봤지만 진짜 없으신 분들은 진짜 없어요. 도와줘야 돼요. 그 사람들이 일어나도록 도와줘야 돼요. 그 사람들이 노력하도록 일자리를 창출해주고 그 사람의 다 특별한 자기의 기술도 있고 자기의 그 주특기를 가질 수가 있어요. 희망 갖지 마시고 딴 생각하지 마시고 돈 버는 방법은 딱 한 가지. 자기만의 노하우, 자기만의 그 특별한 거를 하나 개발해 보세요. 자, 오늘은 한 가지만 예를 들어서 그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. 제가요, 라오스를 갔는데 라오스에서 여행사를 하거든요. 여행사를 하는데 여행사가 너무 많아. <laughs> 여행사는 저는 처음에 해보지도 않았고, 하지만 올해 그 라오스에서 여행사가 아주 대박이 났어요. 어마어마한 손님들이 많이 오셨고, 또 거기에 대해서 파생된 상품도 많이 팔았고, 또 이렇게 골프 투어라든가 이런 분들 많이 오시고, 지인들도 오시고, 또 저랑 처음 대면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셨습니다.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라오스에 오신 분들이 또 저 생각이 많이 나겠죠. 예, 제 여행사에 많이 오셔서. 예. 하지만 지금은 제가 라오스에 이제 다시 돌아가요. 이제 얼마 있으면 돌아가는데, 한국에 나와서 여기 그 사무실도 써놓고, 여기 숙소도 잠시 마련해 놓고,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방 두 개에다가 이렇게 내가 살고 있는데, 한국에서 <laughs> 저는 영업도 많이 해요. 라오스로 가신 골프팀들, 예, 지금도 라오스로 보내고, 예, 그런 길인데, 많이들 오시니까 저는 이제 돈 버는 거를 아주 여기 아주 그냥 적극적으로 이거 아주 그냥 옛날처럼 아주 힘들게 그렇게는 안 할 거예요. 왜?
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알려지고 저도 이제 먹고 살만 하니까 그냥 유튜브를 통해서 제 PR 광고도 좀 하고, 진짜 어려우신 분들 진짜 돈 좀 버시겠다는 분들 연락 주세요. 내가 여기다가 전화번호도 남겨놓고 할 테니까 연락 주세요. 자, 할 일은 많습니다. 세상은 많고 할 일은 많다라는 건 누가 어떤 분이 말씀하셨어요. 이미 돌아가신 분이지만 대우의 그 대우그룹 그분 회사에서도 제가 한번 일해본 적이 있는데, 아무튼 여러분 한 가지 주특기 한 번 더 시범 한번 보여드릴게요. 대만의 시술. 이 기술 보면은요, 사람들이 배우고 싶은 분들이 많아서, 자, 아까는 AA만 했지만 이번엔 KKK, AA, O, O로 한번 해볼까요? 자, 이렇게 K 4장, O 2장, A 2장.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? 네. 이 카드에는 특별하게 여기 제가 제작을 했습니다. 사실은 제작을 했어요. 이걸 제작을 했는데 이걸 섞어서 내가 찾아내는데 감각으로 찾아내는 거 있죠. 이 손의 감각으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제가 이 카드를 보지 않고요. 여러분들 보는 앞에서 이렇게 섞겠습니다. 분명히 섞었습니다. 또 길이 이렇게 하시죠. 길이 좋습니다. 자, 나만의 기술이 됐습니다. 이거 특별히 이 분야 말고서는 여러 분야가 많지 않습니까? 자, 요거는요, 다이아몬드 K자입니다. 그죠? 요거는 하트의 K자가 되겠습니다. 그죠? 하트 K자. 잘 보이시나요? 네. 요거는 1, 에이스입니다. 에이스. 자, 요거는 K자로 할게요. K자. 맞아요? K자입니다. 자, 요것도 K 할까요? O 할까요? O 하겠습니다. O. O. 요것도 K자로 하겠습니다. 클로바. 이 K자 다 나왔습니다. 다음에 O자 한번 더 뽑아보겠습니다. O자. 맞죠? O자입니다. 네. 그 다음에 에이스. 자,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카드를 어느 카드 간에 자유자재로 뽑을 수 있어요. 만약에 이 기술을 배우고 싶으신 분은 전부 다 가르쳐 공개해버리면 다 재미가 없어요. 왜? 나만의 저기가 없으니까. 하지만 자기 지인들한테 한번 나도 써먹어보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 연락 한번 주세요. 그러면 제가 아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
여기에는요 100가지의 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 100가지 이상의 마술을 부릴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 가령 예를 들어서 막 치더라도 이 카드가 뭔지 하나 딱 잡고 이거가 4자냐 5자냐 4자냐 5자냐 난 이렇게 하거든요. 4자냐 5자냐 맞아보면 이거가 4자 하트라는 거예요. 맞나요? 4자 하트 맞잖아요. 저희 카지노에 가서 두 장씩 놓고 어느 게 크냐, 어느 게 큰 건가, 어느 게 나인인가 맞추기를 했잖아요. 우리는 이 기술을 아니까 알지만 카지노에서는 요 카드를 다 오픈해 놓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? 그리고 여기에 특별한 장치를 해놓지 않았기 때문에 저도 알 수는 없어요. 감각적으로만 하는 거고. 그 감각으로 하더라도 카지노 가서 쟤도 승률 60% 이상은 60, 70% 낼 수 있어요. 하지만 그거는 안 합니다. 카지노에선 작은 금액, 그냥 내가 없어져도 돈 금액, 10불이든 100불이든 그 범위 내에서만 놀지, 시간 보내고 놀지, 그 라오스 기둥을 뽑겠다고 가면은요, 그건 정신 나간 사람이고 바보예요, 바보. 절대 카지노는 가서 즐기기만 하시지 돈 딸라고 하지는 마세요. 돈 버는 방법이 아주 쉬운 방법이 세상에는 아주 많은데 거기에 돈 따라가는 사람이요? 그건 잘못된 사람이죠. 자, 오늘은 돈 버는 얘기를 제 1탄으로다가 한번 해드렸는데, 돈 버는 거는 사실 어려운 게 아니에요. 굳이 내가 8시간 노동을 해서 버는 사람, 진짜 뼈 땀 흘리고 버는 사람, 그런 사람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편안하게 사는 거지, 나만 잘났다고, 내가 돈 많다고 잘났다고, 하얀 부리듯이 말이야, 이렇게 아주 인금 얻어가 그렇게 하지 마시고, 자, 돈 버는 방법 다음 2탄을 기대해 주시고, 오늘은 내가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말씀만 드렸습니다. 제가 말주변이 좀 없어서요. 예. 돈 버는 방법 2탄서부터 해갖고 우리 함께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돈 많이 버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람하지 않습니까? 다음에 또 한번 만나요. 여러분 안녕.